뭐 구칠 대책의 여파가 초미의 관심사죠. 벌써 또 시장에 영향이 나타났어요. 근데 이제 구칠 대책이 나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그 영향을 보면 아직 미미해요. 그 얘기는 육일칠 대책에서 이미 거래가 감소했고 가격 상승폭이 둔화가 됐지만, 그러니까 집값이 안정됐어요. 그러니까 대통령께서도 이 정책은 상당히 좀 만족스럽다 이렇게 칭찬까지 했잖아요. 저도 그렇게 봐요. 예, 그러나 구칠 이제 공급 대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전한 것은 강남과 용산, 우리가 강남이라고 말하면 강남 서초 송파를 의미한다고 거듭 얘기했죠. 그리고 용산, 마포, 성동, 광진 이런 지역의 집값은 내리고 있지를 않아요. 그리고 이사철이 다가오면서 주간 단위기는 하지만 상승폭이 오히려 커지고 있잖아요. 서울은 이제 구월부터 이사철이 되면 이런 추세가 쭉 지속될 가능성이 언제까지? 구월, 시월. 그럼 두 달 동안 오르면 정부는 다시 또 대책이 제가 볼 때는 십일월쯤 가면 나와야 돼요. 예, 십일월이 될지 십이월 초가, 과거의 패턴이 그랬었어요. 저도 이번에 또 나올 가능성이 많고 나온다면 세금 대책이 나올 것 같다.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을 좀 확대하는, 또 토지, 토호재 지역을 확대하는 이런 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고요. 구칠 대책 이후에 나타난 특징은 세 가지로 꼽을 수가 있어요. 그 첫 번째는 구칠 대책이 좀 아쉬운 점은 서울의 주택 공급을 늘리는데 방점이 있질 않아요. 수도권에 방점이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 수도권에 이천육백만이 살고 있지만, 대부분이 살고 있지만 사실 집값과 전세값의 주거 불안의 진원지는 정확하게 말하면 서울이에요. 서울 중에서도 어디예요? 가장 상급지, 핵심 입지, 강남, 마용성, 여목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들 지역은 음, 하나의 트렌드로 보건대 이번 집값 대책에서 여기에 포커싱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에 실질적으로 앞으로 포커싱을 두어야 돼요. 이거는 그들만의 리그 아닙니까? 예, 고액 자산가들이고 혹시 또 집값 상승을 노린 투기꾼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제 국민소득이 사만 불, 우리가 삼만 육천 불이잖아요. 높아가면 이런 수요가 쏠리는 것은, 쏠림 현상은 너무나 당연하다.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 영향이 없어요. 소위 말하면 핵심지, 상급지, 입지의 이런 음, 지역들은 제가 볼 때 집값이 내리기 어렵다. 집값이 오른다면 가장 먼저 오르고 가장 많이 오르고 앞으로 삼, 사 년간 당장 꺾이기는 어렵다. 국가의 위기가 오기 전에는 좀 그렇게 보이고요. 그럼 반사이익을 보는 데가 어디일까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나는 지금 음, 강남이나 마용성, 여목원 가기가 어려워요. 이십억이 없어요. 이런 분들은 그 옆 동네를 공략. 이게 전략이 뭐냐? 부동산 교과서에는 인근 지역 이론이라고 그러고 밴드웨건 효과, 편입 편승 효과라 그래요. 그리고 여기에 풍선 효과라고 그래요. 예, 그래서 이런 지역이 뭐냐? 예를 들게요. 이게 여러분이 관심사일 거예요. 자, 우선 강남을 못 가요. 서초를 못 가요. 그럼 강남과 서초에 가까운 동네가 어디죠? 동작구예요. 그리고 또 하나 송파에 가까운 게 광진구와 강동구예요. 좀 이해가 됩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용산과 가까운 데가 이제 광화문, 이렇게 도심과 가까운 세 개 지역이 있다고 그랬죠. 광화문 지역, 용산하고는 일체화가 됐어요. 그 다음에 여의도, 영등포 이렇게 가깝죠. 그리고 강남이 이렇게 삼각축을 이으면 그 사이에 도심권이 나와요. 지도를, 투자 지도를 다시 그려라. 도심 세 개를 연결하면 그 사이가 도심권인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또 한강이 보이는 곳이 요새 이제 새로운 슈퍼벨트가 돼요. Super Realty Belt라고 이제 저는 이름을 그렇게 좀 붙이고 있는데요. 그런 지역을, 그러니까 인근 지역 공략해라. 그러니까 음, 송파를 못 가면 강동을 가거나 광진을 가는 건 좋은 전략이다. 그리고 용산을 못 가면 용산 옆에 있는 동대문이 떠요. 청량리를 중심으로. 그럼 여의도를 못 가면 어떻게 돼요? 그래서 뜬 게 소위 말하는 목동이었는데 목동도 지금 많이 떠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등포나 동작구를 또 가요. 그리고 서초 옆에 붙어 있는 게 사당이에요. 반포 옆에 붙어 있는 게 흑석동이에요. 근데 요즘 또 노량 뉴타운이 뜨니까 결국 본동이라든지 이 동작구, 동작구가 또 어, 건너편에 용산을 마주보고 있어요. 여의도와 가깝고. 좀 이해가 됩니까? 또 여의도와 가까운 데가 당산이죠. 그러니까 십오 분 도시 가까운 지역이 뜬다. 이렇게 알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강남이 오르고 나면 그 다음 오르는 게 어디예요? 과천이에요. 과천. 과천과 판교가 올라요. 그래서 과천을 지나면 저는 안양시를 주목하라고 그래요. 인덕원 참 좋죠. 앞으로. 그러니까 그런 쪽들을 관심이, 근데 시흥 라인까지 여기가 뭐가 있냐면 신안산선이 또 내년 말에 개통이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인근 지역을 공격하고 주거 사다리를 해서 하나씩 정점으로 올라가는 거. 지금 판교의 문의가 참 많아요. 제가 여러 상담을 하다 보면. 근데 판교가 비싸죠. 그럴 경우는 구성남시가지, 그러니까 성남의 북부 지역, 송파와 붙은 데 있죠. 이런 지역도 굉장히 저는 좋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경기도 광주도 좋아져요. 경강선도 있고 여기가 앞으로 수서 뭐 이런 선도 지금 지하철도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교통망이 좋아질 것, 인근 지역, 그리고 교통거리가 단축, 시간거리라고 그러거든요. 단축되는 지역들은 지금도 할 수 있는 곳들이 꽤 많아요. 그리고 화성 동탄까지는 또 용인 지역에 삼, 삼성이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지역 들어가는 것도 앞으로 지티엑스가 들어간다든지 서울의 접근성이 좋아진다면 그런 지역들도 우리가 볼 수 있고, 삼기 신도시도 얘기하면 자꾸 너무 길어지는데 교산, 그 다음에 그 남양주 왕수, 창릉, 부천 대장, 부천 지역이 좋아져요. 그래서 인접 지역에 또 관심을 갖자. 예, 그게 올 가을에 내 집 마련하는 아주 좋은 전략이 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양극화는 어쩔 수 없다. 초양극화는. 그러면 우리가 선택한 것은 지역적, 지역이다. 그 옆 동네에 가급적 가자. 그러니까 청량리 같은 것도 제가 회기역이나 음, 제기역이라든지 이문동 이런 거 많이 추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하철이 지금도 여섯 개인데 앞으로 지티엑스 네 개가 들어가요. 굉장히 변화가 많을 지역들, 지금 노후화되어 있지만 이런 지역도 함께 여러분이 내 집 마련으로 대상으로 삼으면 좋겠다. 마포가 뜨면 아현으로 가야죠. 그렇죠? 당연히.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투자의 성공 법칙, 지혜, 선구안을 가지고 미래 가치를 보면 지금 실망하지 말고 내 집 할 수 있는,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지역, 방법. 방법은 많다고 그랬죠. 분양받는 방법, 급매물 잡는 방법, 경매와 공매와 엔피엘 방법 여러 가지가 무궁무진하고 또 앞으로는 공급을 많이 해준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관심을 가지고 내 집 마련은 필수다. 적극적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